공부랑 놀. 아하, 오늘은 무언가요? 오, special plurals. 아, 그러니까 아주 특수한 복수. 자, 이런 공부가 되겠습니다. 자, 특수한 복수. 자, 이 복수는 원래가 끝에다가 뭐 s를 붙이는 게 원칙이잖아요. 자, 이렇게 아니면 이에스나 자, 이런 건데 어, special plural 중에 뭐 많죠, 이건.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 어, 이상한 녀석들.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요? Datum. 자, 이렇게 합니다. Datum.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이 datum은 어떤 식으로다가 되죠? 자, 이거는 데이터입니다. 자, 그렇죠. 요거 유엠을 A로 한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그러는데 사실 data. 자, 뭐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만약에 또 하나 더 예를 들자면 어, 박테리아. 자, 이런 게 있죠. 이건 많이 들어봤잖아요. 어, bacteria. 자, 이런데 사실 그것도 마찬가지죠. 유엠입니다. 자, 유엠을 그 지우고 이것도 bacteria. 자, 이렇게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재밌는 거? 어, 그렇죠. 커리큘럼 이렇게 합니다. 자, 이것도 또 많은 분들이 어, 커리큘럼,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커리큘럼이라고만 그랬지. 자, 이걸 갖다가 복수로는 잘 안 하니까 사실은 이건 복수로는 그 대, 대략 과목인데 이거는 학교의 그 과목들. 자, 근데 과목들이라 그러지 누가 뭐 그러니까 거기가 자, curricula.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또 어, 또 뭐가 있나요? 어, 그, 그거 있네요. 어, 야, 요것도 한번 내가 써볼 테니까 한번 어, 같이 보죠. 자, 메모. 자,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자, 원래는 메모가 아니고 하도 기니까 메모, 메모 그런 거지. Memorandum. 자, 이랬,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자, 이거 역시도 자, 유엠을 지우고 A로 되는 겁니다. 자, 복수는 memoranda. 자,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건 어, 뚝 잘라서 그냥 메모, 메모 그러니까 뭐 이거건 저거건 별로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또 조금 전에 이 박테리아. 자, 이거에 대해서 하니까 또 생각이 났네요. 이 박테리아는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 만약에 spiral shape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 최고 큰 가지로다가 나누려면 그 두 가지가 있죠. 이 동그랗게 생긴 거, 이 박테리아의 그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겁니다. 자, 또 이렇게 질쭉하게 생긴 막대균이라고 하는 게 있죠. 자, 그래서 이 동그랗게 생긴 거 이거의 이름이 뭐냐면 coccus입니다. 자, coccus. 자, 이렇게 되고 또 요 지다랗게 된 막대균, 자, 이건 bacillus. 자, 이렇게 부르죠. 자, bacillus. 자, 근데 어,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유에스는 어떻게 바꿔요? 자, 복수로 I로 바꿉니다. 자, 그래서 cocci 아니면 cocci 그렇게도 하는데 아, 원칙은 cocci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유에스를 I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bacillus를 bacilli 그러면 복수가 되는 거겠습니다.
그리고 박테리아보다 좀 큰 게 있네요. 그게 뭐냐면 이제 곰팡이잖아요. 곰팡이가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이제 어 요건 어 fungus. 자, 이렇게 하죠. 이 fungus 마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걸 갖다가 유에스를 갖다가 이렇게 I로 바꿔서 어, fungi 그러는데 진짜는 guy가 아니고 fungi. 자, 이래야 되겠습니다. 아, 요, 어, 저 포커스가 있네요. 자, 포커스는 뭐예요? 그게 이제 초점 아닙니까? 이 초점도 역시 또 하나가 있을 때는 자, 그걸 갖다가 유에스를 지우고 I로 바꿔야 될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foci 그거보다는 자, 원칙은 어, foci. 자, 그래야 됩니다. 자, 또 이제 또 어, 하나만 더 이제 해본다면은 어, 그게 있죠. 어, 이거 alumni, 보통 alumni, 자, 이렇게 어, 부르죠. 자, 근데 그것도 역시 I가 끄트머리로 끝났으니까 이것이 뭐예요? 복수입니다. 복수지만 이걸 갖다가 만약에 졸업생이, 이건 이제 어떤 대학 같은 데 왜 그 졸업한 사람들을 갖다 alumni 그렇게 부르잖아요. 자, 근데 그걸 갖다가 만약에 굳이 한 사람밖에 없다. 그래서 한 사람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I를 없애고 유에스로 어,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alumnus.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시험 문제 나갑니다. 바이러스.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laughs> 그렇죠. 자, viri. 자, 그래야 됩니다. 자, 이걸 기억 못한 사람은 아, 글쎄요. 이거 치매 증세가 있다랄까?